반갑습니다, 여러분. 내림받은 지 갓 10일 된 애동제자 금화꽃선녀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2025년 뱀띠, 우리 뱀띠 운세에 대해서 간단하게 간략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뱀띠이신 분들 25세, 신사생? 즐거운 한 해, 신나는 한 해, 응? 요런 게 되겠어요. 25세, 25살이니까 뭐 즐거워야지. 그리고 뭐 남자친구 만났다 여자친구 만났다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, 응? 그러면 또 딴 사람도 만나고 뭐 그런 거지. 응? 25살은 뭐 그래도 돼. 그쵸? 나는 25살이면 좋겠다. 아유, 즐겁다. 마냥 즐겁대요. 즐거운 한 해가 되겠어요. 25살은 뭐 나름대로 뭔가 이렇게 뭐 해보고 뭐 이렇게 하면 그냥 떨어져도 즐겁고 합격해도 즐겁고 뭐 가벼워. 가벼운 한 해가 된다. <laughs> 2025년이 나는 마음이 가벼운 한 해가 된다. 막 요렇게 막 얘기를 해요. 아, 신나라. 요런 한 해가 좀 되겠어요. 그리고 뭐 헤어지면 또 다음에 또 뭐 금방 생기고 뭐 이러겠지 뭐. 나름대로 그건 성향에 따라서 좀 또 다를 거니까. 그리고 여기 중요한 뱀띠들 중에서 중요한 기사생 37세 새로운 가족의 변화가 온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아니 내가 지금 애를 준비를 하고 있다 하면 출산 뭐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, 그쵸? 응? 나쁜 게 아니야. 아직 결혼 안 하신 분들은 결혼하실 수도 있고 뭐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요 뱀띠 37살은 새로운 가족의 변화가 온다. 근데 야, 이분들도 여행을 바라면 안 된다라고 나와요. 혹시라도 살아가면서 37이야. 내가 마음을 잘못 먹고 뭔가 요행을 바란다 하면 여기 이렇게 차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요분들 조심해야 돼요. 요분들 요행 바라시면 안 돼요. 요분들 요행 바라시면 관재구설에 크게 휩싸인다라고 보이거든요. 이분들 요행 바라고 막 요런 거 작년부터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이분들. 그러면 안 돼. 남의 거 욕심내지 말고 내 거, 내가 할 수 있는 거 잘 챙겨가면서 그렇게 하면 이분들한테는 변화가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정사생 49 순탄하다, 좋다. 요 뱀띠분들이요. 뱀띠분들 지금 37, 49 요 분들 좋아요. 무슨 뭐가 이렇게 편안해요. 49은 특히 편안하고 좋다라고 나오긴 하거든요.
편안하고 좋다라고 나오긴 하는데 절대 내 것이 아닌 거에 욕심은 내지 마세요. 내 것이 아닌 거에 욕심을 내면 괜히 입방아에 올라서 괜히 스트레스 받고, 응? 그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말 한마디를 할 때도 조심하시고, 그리고 내 거 아닌 거에는 절대 욕심내지 말고 내 것만으로도 이분들은 좋아요. 올 한 해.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돼요. 그리고 우리 을사생 61세인 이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빠요. 뭐 여행 다니느라 바쁘고 일하시느라 바쁘고 가족 챙기시느라 바쁘고, 응? 바빠요. 그렇지만 좋다. 순탄하게 좋다. 별 뭐가 없다. 응? 큰 뭐가 이렇게 없다. 내가 이렇게 잘하는 한 별 뭐가 없다라고 나와요. 그래서 뭐 61세 이 을사생분들은 괜찮으시면 여행도 좀 다녀오시고 이러시면 좋겠어요. 많이 바쁜 한 해니까 조금 여행도 다녀오시고 돈도 조금 벌 수 있겠어요. 응? 돈도 좀 만질 수도 있겠고 그래. 그리고 건강 쪽으로도 뭐 이렇게 아프다 뭐 그래도 뭐 다 괜찮아요. 이 정도면. 또 모든 분이 뭐 이렇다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거 잘 아셔야 돼. 그리고 뱀띠분들은 딱히 뭐 25세도 즐겁다, 37세 새로운 가족의 변화도 있겠다, 뭐 내 삶의 변화가 있겠다, 49세 좋다, 뭔가 돈을 벌 수 있겠다, 61세 순탄하다, 여행을 가고 싶거든 다녀와도 된다, 뭐 이러잖아요. 이동을 해도 되고. 그러니까 뭐 그렇게 나쁠 건 없어요. 근데 우리 또 그것도 있어요. 내 운이 좋을 때, 응? 더 이렇게 잘 넘어가야 돼. 운이 좋을 때 막 이렇게 나는 운이 좋으니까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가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운이 좋을 때 뭔가를 하려고 해도 좀 이렇게 잘 이렇게 보면서, 응? 이렇게 가고, 또 우리 이런 이렇게 무속인 선생님들, 응? 만나서 한 번씩 나 너무 좋은데 정말 언제가 더 좋을까요? 이런 것도 한 번씩 물어보고 이렇게 찝어서 가면 더 좋게 또 각자 이제 달란트를 잘 봐가면서 이렇게 해주니까 좀 이렇게 좋을 때는 더 좋게 할 수 있게 좀 선생님들도 만나 뵙고 그렇게, 응? 그런 행복한 25년 되시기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